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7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7장을 여러분 읽어보시면은 핵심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조상들의 이름도 나오고 또 어떻게 살았다고 하는 것도 나오고 하지만은 여기 핵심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속 그랬어요. 우리들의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역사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이 땅에서 오래 살아봐야 100년 미만입니다. 이 세상을 떠납니다. 사람이 중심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가 주인이라고 하는 이러한 깊은 사상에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나의 뜻에 성공했다고 하는 것은요, 나라는 존재는 영원히 사는 자이기 때문에 고작 몇십 년 여기에서 내가 성공했다? 아니에요. 나는 영원히 살 사람인데 여기에서 성공했다고 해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이 주인을 알고 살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나중에 애굽으로 가서 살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인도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내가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죠. 나 자신의 주인이시죠. 여러분 창세기 1장을 읽어보면은 누구의 계획대로 이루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주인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원대한 주인의 뜻을 주인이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과정에서 나라는 존재가 지금 살고 있다는 이렇게 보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공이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것 여러분 믿으신다면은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위하여서 창조하셨겠어요? 나 자신을 위해서 나를 창조하셨겠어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나를 창조하셨어요. 나는 누구를 위한 존재입니까? 나를 창조하신 주인을 위한 존재입니다. 이런 소리를 우리 들으면 좀 거부 반응이 일어나죠. 왜 거부 반응이 일어날까요? 죄의 사상이 있기 때문에 그 사상에서 거절하는 거예요. 거부하는 거예요. 잘못이죠. 그러면은 죄의 사상대로 내가 주인입니까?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나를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아니죠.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뭐예요? 주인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동참하여서 살아라, 그 말이에요. 왜? 나 자신은 주인을 위한 존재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는 말씀에 그 가지는 누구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어야지 자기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포도나무에 접붙여진 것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죄의 사상으로 인해서 나는 나를 위하여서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그 사상에 빠져서 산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거짓 사상이에요. 마귀가 준 사상입니다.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하는, 나를 멸망케 하는 사상입니다. 그 사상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존재입니다. 반대로 마귀를 위한 존재라 하면 그보다 더 저주스러운 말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을 위한 존재다. 최고의 복 아니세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없다면 여러분은 누구의 것이 되는 줄 아세요? 마귀의 것이 됩니다. 빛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어두움에 지배받아요. 나는 빛이 없어. 나는 빛이 필요 없어. 그 말은 어둠 속에 지배받고 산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나의 소원에서 자유받고 나의 주인 되시는 영광스러운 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 소원을 두고 사시도록 노력하세요. 아버지의 소원은 아버지가 정령히 이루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이 어려서 이 세상 마감하는 그날까지 내가 원하는 그 초점에서 구하기만 구합니다. 어린아이죠. 주인을 위한 존재인데 흠이 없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의 소원이 나의 삶에서 많이 소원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가지가 되는 나에게 영광이죠. 안 그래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거하고 나에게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하고 어느 것이 가치가 있을까요? 어느 것이 나에게 더 영광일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죄에서 오는 욕심을 채우려고 일평생 수고합니다. 예레미야서 2장에 보면은 터진 웅덩이에 물 담는 것이라고 지적하셨어요. 죄 성품에서 욕심이 있죠. 우리는 그 욕심을 채우려고 일평생 고생해요. 채워지던가요? 전도서 2장에 보면은 솔로몬이 자기 욕심을 채우느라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채웠어요. 눈으로 채우고 그냥 채울 수 있는 욕심은 다 채웠어요. 전도서 2장의 결론이 뭐예요? 채우느라고 했는데 시간 지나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속은 거예요, 여러분. 욕심에 노예 생활한 거예요. 욕심이 채워지는 거 아니에요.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은 내가 많이 채웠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죽음 앞에 가면은 아무것도 없는데요. 만족이라고 하는 감정, 즐거움 하나도 없는데? 솔로몬이 뭐라고 그랬어요? 안개와 같다 그랬어요. 그림자와 같다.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아무것도 없다. 평생 속고 산 거예요. 자기 만족. 평생 속아요. 채워지지 아니하는 터진 웅덩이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됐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채우면 그것은 사라지지 아니하고 쌓아진다고 그랬어요. 그것을 내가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가면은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쌓았는가를 따라서 나에게 그 수고의 대가를 주신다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도적이 없고 거기에는 녹슬지도 않고 내가 쌓아놓은 그대로 있다. 사라지지 않는다. 이 세상의 것은 다 사라진다. 우리 성도 여러분, 육신에서 오는 그 지식을 진리로 믿을래요? 우리 아버지가 주시는 그 말씀을 진리로 믿고 사실래요? 헛수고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요. 내 뜻대로 되는 것 아닙니다. 만약에 사람에게 내 뜻대로 될 수가 있겠죠. 어느 기간에는. 내 뜻대로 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성경에 무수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 뜻대로 되면은 나는 주인을 무시하게 됩니다. 내가 주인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욕심, 그거 채우려고 살지 마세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채우도록 사세요. 정금같이 남아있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보물이에요. 썩지 않습니다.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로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게 사는 사람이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는 사람이요, 그것을 알려주신 대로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터진 웅덩이에 열심히 채우는 고생하지 마시고 함께 계시는 주님 잘 섬기고 주님을 기뻐하시는 생각, 주님이 들으시기에 주님을 높이는 말, 행동 하도록 노력하세요. 나라는 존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서 1장에 보면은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고 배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성별하였다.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주인이에요. 주인께 충성하는 것이 나에게 영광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왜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그러냐, 바보야. 너는 너를 위해서 살아라. 그 말을 믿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말이 나에게 행복을 준다고 믿으세요? 마귀의 말이라고 하면은 그 말이 내가 듣기에는 너무나 진리로 들릴지라도 마귀의 말이기 때문에 마귀는 근본적으로 나를 불행케 하기 위한 것이 자기 뜻입니다. 거절해야죠. 주인께 충성하세요. 그것이 내가 받을 영광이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금달란트 예수님의 비유 여러분 잘 아시죠? 금 5달란트 주인으로부터 받은 종은 열심히 장사해서 10달란트를 주인에게 바쳤어요. 2달란트 받은 종도 열심히 장사해서 4달란트를 주인에게 돌려드렸어요. 1달란트 받은 자는 일도 하지도 아니하고 땅에 묻어두었다가 그대로 가져왔어요. 주인을 위하여서 살지 아니한 이 한 달란트 종은 버림받았습니다. 주인을 알고 살아야 돼요. 주인에게 유익을 끼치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주인을 만족하게 하는 사람일수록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복되게 사는 사람입니다. 역설이죠? 10달란트 바친 종에게 주인이 어떻게 했다고요? 10달란트를 다 그 종에게 다 주었어요. 4달란트 바친 종에게 4달란트를 주인이 그 종에게 다 주었어요. 누구를 위해서 헌신했을 때? 주인을 위해서 살았을 때 그것이 고스란히 주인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지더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정말 깨닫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어리석은 마귀에게 속아서 사는 자 되지 말고 진리의 말씀대로 우리 아버지가 나를 위하여서 주시는 그 말씀대로 믿고 나의 명예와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살지 말고 주인의 명예와 주인의 만족을 위해서 충성히 살도록 더욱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사망의 생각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마음 중심으로는 내가 주인으로서 나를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전부 다 나의 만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꼭 깨달읍시다. 주인께 충성한 것이 나에게 영광이 됩니다. 마귀의 말에 속지 않고 이 생명의 길 잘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이 많다 그랬어요. 속지 말고요. 주인께 더욱 충성하면서 살도록 결단합시다. 네, 감사합니다.